안녕하세요. 청도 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화양읍에 나와 있습니다. 아, 동네 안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매물인데요. 시멘트 블록조 주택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지붕이 슬라브 지붕이 아니라서 천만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옛날에는 슬라브 지붕이었을 것 같은데 아주 오래전에 지붕을 개량을 한 그런 지붕인지도 모르겠고, 지금 형태로 봐서는 슬라브 주택이었던 집이 맞, 맞거든요. 근데 지붕은 어, 개량을 아마 오래전에 개량을 한 지붕 같습니다. 아, 오늘 이 주택은 음, 화양읍에 위치하고 있는 한 동네 안에 위치하고 있는 촌집입니다. 어, 대지가 면적이 좀 넓은 편이고요. 주택도 리모델링을 하면 굉장히 양호한 그런 주택이고, 어, 터가 넓은 대신에 주택이 중간이나 이렇게 앉아 있으면 터의 효용성이 없지만, 오늘 주택은 터가 적당하게 뒤편에 건축선 물러나서 지어진 주택이라서 뒤에 적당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렇게 마당 쪽으로 면적이 굉장히 넓은 그런 터가 되겠습니다. 옛날에 좀 부잣집이었던 것 같아요. 우물도 있고요. 어, 감나무가 한 열 주 정도 됩니다. 지금 앞마당에 있는 감나무하고 저 뒤쪽으로 하면 대략 한 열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텃밭이라든지 이런 거 해 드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마당에서 단을 블럭으로 저렇게 두 단 정도 올려가지고 텃밭을 이용하실 수 있게 다 만들어 놓으셨고, 이쪽도 옛날에는 텃밭으로 쓰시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어, 텃밭을 이제 사람이 살지 않다 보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없어서 텃밭이 묵었습니다. 그래도, 어, 나름 옛날 촌집이지만 뭐 텃밭 구획 정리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해놓으신 것 같았던 그런 주택입니다. 사람 손길이 닿지 않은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어, 좀 겨울인데도 풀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어, 모양인데도요. 어, 촌집 치고는 터 반듯한 터에 집이 적당한 위치에 있어서 터의 효율성이 굉장히 큰 그런 촌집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주택은 뭐 농가주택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어, 동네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수의 농가주택들이 있는 동네 안에 위치하고 있고, 앞쪽으로 나가면, 어, 온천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어, 이게 뭐 철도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어, 역도 여기 청도역은 아니지만요. 어, 역도 하나 여기 위치하고 있고, 뭐 관광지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그런 동네 안의 주택이고요. 요 조금만 나가면 용암온천이라든지 소싸움 경기장, 프로방스, 루지, 와인터널, 청도 대표의 관광벨트와 인접해 있는 그런 동네 안에 있다 보니까 관광 수요 기반의 가치 상승 기능성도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는 그 지역의 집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집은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 오백오십육 제곱미터, 백육십팔 평 정도 됩니다. 건축 면적은 오십육 점 이삼 제곱미터, 어, 약 한 열여섯 평 정도 되고요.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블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은 천구백삼십 년도 월일 불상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도에 지어진 집 치고는 굉장히 잘 지어졌는데 천구백삼십 년도에 그때는 어, 이런 블록조 주택을 잘 안 지었거든요. 근데 어, 블록조 주택을 지어놓은 그런 집입니다. 어, 내부 구조는 방이 세 개입니다. 주방이 있고요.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 역시 마찬가지로 리모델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었어요. 세컨이라든지 뭐 촌내 귀촌하셔서 집을 좀 어느 정도 손을 보셔서 귀촌해가 사시면서 집 안에서 이렇게 노후 생활을 즐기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노부부 사시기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은 애기들이 어리면 촌에 이런 안정적인 그런 자연 생활을 좀, 어, 연계해서 키우려고 촌으로 귀촌하시는 분들이 좀 간혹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실사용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주택이라서 리모델링만 어느 정도 되어준다 하면 주택은 굉장히 이상적인 그런 반촌마을의 그런 주택이 될 듯 싶어요. 뭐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뭐 여기서 더 증축도 가능하고요. 또 리모델링 가능합니다. 대수선 가능하고요. 그런 용도 다양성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규제가 완화다, 완화되어 있고요. 어, 향후 뭐 주택 리모델링이라든지 증축, 창고, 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주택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주택 옆을 돌아서 뒤, 주택 뒤편의 공간을 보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지금 다용도실로 되어 있는데, 아, 주택이 이게 열여섯 평이거든요. 열여섯 평이면 이 다용도실은 매우 다른 그 면적에 포함된다고 봐야 되고, 열여섯 평 안에는 이 창고, 어, 다용도실 부분이 포함되지 않는다 하는 거 그거 좀 염두에 두시고요. 어, 요게 주택의 뒤후면 부분입니다. 뒤편도 굉장히 면적이 좀 넓고요. 뒤편에 저렇게 감나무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어, 주택의 오른쪽 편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 왼쪽 편도 공간이 좀 있어요. 주택은 정중앙에 뒤쪽으로 물러나 앉아 있어서 앞에 마당이 이렇게 면적이 굉장히 넓은, 어, 대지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뭐 인근에 경산에 나가려면 차량으로 여기서 십 분 정도면 경산시청까지 바로 달릴 수 있는 그런 거리라서 차량으로 접근하는 그런, 어, 도로라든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대문으로 바로 차가 들어올 수 있는, 아, 그런 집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그래도 차량은 대문을 다 열고 대문을 수리를 하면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아, 요 주택에 들어오기 전에 저 동네 진입, 아, 주 메인 도로에 차량을 세워놓고 들어오면 걸어서 일 분이면, 어, 주택에 도착을 합니다. 그렇게 이용을 하셔도 되고, 주택으로 마당으로 차를 진입을 원하신다 하면 저런 담이라든지 대문을 좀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주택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안에 한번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택은 마당보다 좀 높게 이렇게 들려져 있는 그런, 어, 편이라서 굉장히 좀 이상적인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옛날에 지어졌지만 굉장히 이상적으로 지어진 그런 주택이고, 주택은 정남향이라서 햇살 굉장히 잘 드는 일조량, 일조량은 굉장히 좋고 채광, 통풍 모든 게 다 받쳐주는 그런 남향을 바라고 있는, 바라보고 있는 주택이고, 이렇게, 어, 거실에서 보면 한눈에 펼쳐지는 이 마당 전경이, 이 널따란 이 마당이 굉장히 이 집의 장점인 듯, 어, 싶습니다. 주택 안의 구조는 방 세 개, 작은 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는 리모델링 하려면 방을 한 개 터서 주방을 좀 넓게 거실 겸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런 방, 요 작은 방, 작은 방이고요. 남향으로 또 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안방으로 쓰셔야 되는 그런 큰 방 부분인데요. 이 방 역시 마찬가지로 뭐 요대로 안방은 좀 있어야 되니까 안방 큰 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요게, 음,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일자형 공세는 싱크대지만 요것도 다 리모델링 필요한 부분이고, 요게 주방 옆으로 이제 나가는 다용도실인데요. 요 부분도 리모델링은 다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뭐 수도라든지 그런 부분이 일단 기반 시설이 다 들어와 있는 인허가 시설이라든지 그런 집이기 때문에 그냥 리모델링만 하시면 되면 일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싱크대 교체하고 주방도 그닥 넓지 않지만 동선이 꽤 좋은 그런 주방이라서 뭐 나름 쓰시기에는 아무 하자 없는 그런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쪽으로 붙어있는 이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이거를 벽체를 터서 어, 리모델링 업체에 문의를 해서 안전도 검사를 받아야 되겠지만 주방 쪽으로 되어 있는 저 벽체가 가능하면 어, 헐어가지고 주방하고 같이 면적을 같이 거실 겸 이렇게 쓰시면 어, 굉장히 집은 이상적인 집이 될 듯 싶습니다. 세컨 용도로도 좋지만 일단 주거생활하는 그런 주택으로도 생활용 주택으로도 굉장히 좋을 듯한 그런 평수예요. 평수는 열여섯 평밖에 되지는 않지만 굉장히 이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리모델링이 좀 필요한 주택이지만 그래도 어, 이 가격에 이 대지 평수에 이 동네에 그 가격으로 치면 어, 주택 구입하셔서 리모델링 하셔서 세컨 주택이라든지 필요한 주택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듯한 그런 주택입니다. 어, 오늘 이 촌집 마당이 넓은 마당에 이거 우물과 또, 어, 안정감 있게 배치되어 있는 저런 주택의 형태, 이런 것들이 다 구조적인 면에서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촌집이었습니다. 인근으로 관광단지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리모델링을 하셔서 민박이라든지 세컨용 주택이라든지 또 펜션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지인들하고 나누어서 이렇게 어, 주말용 그런 힐링용 장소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듯한 아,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뭐 민박 사업형으로 또 전환을 하신다면 민박이나 뭐 농가 체험형 사업 그런, 어, 사업형으로 확장을 하셔도 좋을 듯한 위치가 좋으니까요. 어, 관광지 인근에 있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사용하셔도 될, 될 것 같고, 오늘 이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주 이상적인 구조와 이상적인 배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넓은 대지 면적 안에 있는 또 우물을 곁들여서 어, 감나무 같은 이런 풍경을 같이 조화롭게 이루, 이루어져서 아주 완전히 전형적인 반촌 마을 안의 그런 주택처럼 지금 이 대지와 이 주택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저런 창문이라든지 저런 지붕이라든지 완전히 촌집 같은 촌집입니다. 오늘 이 촌집의 매가는 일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어, 주택에 관심이 있다라든지 귀촌 계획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숙박이라든지 민박형으로 사업 구상이 기-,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